프린스턴에서 온 편지, 서브스택에서 뉴스레터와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팟캐스트 에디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린스턴에서 온 편지 써서 보내드리고 있는 뉴스페퍼민트 편집장 송인근이고요. 오늘도 제 곁에는 저의 짝꿍, 프린스턴에서 온 편지에서 퀄리티보다 물량을 맡고 있는 저에 비해 양보다 질로 승부하시는 스타 필진 프린스턴 정치학과의 유혜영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녹음하고 있는 지금이 이제 시월 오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내일이 이제 육 일이 한가위 추석입니다. 여기 미국에는 이제 물론 연휴는 없어서 분위기는 뭐 잘 나지 않지만 그래도 아메리카노 청취자 여러분, 또 프린스턴에서 온 편지 구독자 여러분 모두 웃을 일 가득한, 어, 그런 즐거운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교수님도 이제 내일 밤에, 내일 밤 기준으로 이제 여기도 이제 보름달이 뜰 텐데 무슨 소원 비실 건가요?
박보검 씨 만나요. <laughs>
갑자기? <laughs> 폭삭도 안 봤으면서? 음,
아니, 그 칸타빌레를 제가 종종 뭐 이렇게 봤는데 유튜브에 나온 걸로.
네, 사, 설거지 하실 때 열심히 보시잖아요.
네. 그 마지막 그 회 박보검 씨가 이제 이제 그만하잖아요.
네. 음.
그 마지막 회 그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오신 분들한테 근데 그 노래하는 그 뭐랄까 그 에피소드가 너무 뭐, 너무 아름답고 <laughs>
고맙습니다. 뭐, 네. 그거 보시면서 많이 우셨잖아요. 그죠? <laughs> 설거지 하다가 울고 있길래 왜, 왜 그래? 그랬더니 막 거의 막 핸드폰을 막 이렇게.
그래서 뭐 가능하면 박보검 씨를 한번 만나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다. <laughs>
그렇군요.
네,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제 대한민국의 경사가 박보검 탄생. <laughs>
저는, 저도 소원을 빌 수 있다면 저는 세상의 모든 전쟁이 종식되기를, 어, 빌겠습니다.
왜 그러세요? 그럼 제가
일부러 지금 매기는 거죠, 교수님을. 아무튼, 어, 풍성한 한가위 모두 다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주도 사실, 어, 미국 정부 이제 연방정부 셧다운, 정부 폐쇄가 시작이 됐는데 그게 아직 해결될 기미가 주말을 지나는 지금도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에 트럼프 대통령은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 소위 이제 blue state의 대도시들, 어, 거기에 일방적으로 주 방위군을 투입하면서 지금 공화당과 민주당의 갈등이 계속 고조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처럼 전해드릴 뉴스가 사실 많은데 그 이야기는 이제 이번 달 들어서 제가 본격적으로 횟수를 늘려서 열심히 쓰고 있는 뭐 뉴스 요약이나 또 뉴스레터를 통해서 빠짐없이, 어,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또 아무래도 뭐 이제 추석 연휴고 그러니까 한국은 유혜영 교수님과 함께 저희가 좀 쟁여놓은 글감 가운데 팟캐스트로 풀어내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이야기를 하나 골라서 해보려고 합니다.
왜 제가 이번 주에 글감 노트를 공개합니다 뭐라는 제목의 글을 한 편 올렸잖아요. 저희가 서브스택 작성자 페이지에 이제 저희 둘만 뭐 보는 페이지긴 하지만 저희 둘이 쟁여놓은 이제 글감들을 모아서 각각에다가 이제 짧은 메모와 함께 어, 우리가 이런 글을 쓰려고 뭐 준비하고 있다라고 소개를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 중에 유혜영 교수님이 특히 이야기하려고 준비해 두셨던 이 베스트 레스토랑에 관한 이야기를 팟캐스트로 준비해봤습니다. 훌륭한 식당들에 관해서 뭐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연히 또 다른 이제 그 글감으로 소개해드렸던 거, 뭐 뉴욕의 한국 음식점들 아니면은 내가 사랑한 도시 이 편, 뉴욕 편에 관한 이야기도 조금씩 뭐 곁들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지 간략하게 먼저 얼개만 좀 짚어주실까요?
네, 제 이제 취미생활 중에 하나가 이제 시간이 있으면 이제 뉴욕타임즈를 읽는 거를 좋아하는데,
박보검 씨 보기 다음으로.
근데 이제 뉴욕타임즈에서도 뭐 다양한 당연히 정치 뉴스나 뭐 경제 뉴스 이런 것도 보지만 그 레스토랑 리뷰 이런 걸 제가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음. 맞아요. 레스토랑 리뷰, 그다음에 웨딩 섹션 보시는 거 좋아하잖아요.
어, 웨딩 섹션에 요즘에 이제 미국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만나서 결혼을 하고 그 뭐 그런 트렌드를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 다음에 에릭 아시모브라고 뉴욕타임즈의 와인 이제 와인에 관해서 쓰는 기자가 있는데 그 기자가 쓰는 이제 와인 뭐 이번 Thanksgiving에 뭐 한 병당 이십 달러 이하 최고의 와인 뭐 스무 가지 이런 거 읽으면서 왜 이걸 정했는지 그런 거 읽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뉴욕타임즈가 이제 뉴욕에서 되게 집이 비싸고 집 찾기 어렵잖아요.
네. 음. 네. 어, 어, 맞아, 맞아. 전에도 말씀하셨. 음. 부동산, 아, 그거 말씀드린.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내슈빌에서 이번에 뉴욕으로 이사 온 삼십 대 중반의 커플이 브루클린의 집을 찾고 있는데 이 셋 중에서 어떤, 너라면 어떤 걸 선택할래? 그런 섹션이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걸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저는 레스토랑 리뷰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지난 주말에 이제 뉴욕타임즈 데일리 팟캐스트가 이제 평일에는 미국의 굉장히 중요한 정치 뉴스나 경제 뉴스를 다루지만 주말에는 어떤 뭐 셀럽 인터뷰 한 거라든지 조금 더 문화와 관련된 컨텐츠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근데 지난주에 이제 뉴욕타임즈가 최근에 뭐 지금 현재 미국의 오십 개 최고 레스토랑이라는 기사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 리스트 작성에 참여한 기자 두 명을 이렇게 스튜디오로 불러서 인터뷰를 한 게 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제,
기자이자 이제 food critic, 이제 음, 음식 비평가들이죠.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 두 명을 불러서 어떻게 뉴욕타임즈가 이제 이 오십 개 레스토랑을 선정을 하고 미국이 진짜 넓은데 그래서 그 과정은 어떻게 되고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하는지 이런 얘기를 뭐 한 시간 정도에 걸쳐서 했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러게. 음. 네. 어.
그래서 저희도 뭐 요즘에 뭐 미슐랭이든 뭐 월드 오십 베스트 레스토랑이든 이런 리스트가 굉장히 많은데, 네, 그래서 뉴욕타임스가 원래 이런 리스트를 전혀 만들지 않았거든요.
너무 많죠, 진짜. 어.
근데 이거를 이제 오 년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왜 이걸 시작하게 됐는지, 그래서 그거 이 얘기를 좀 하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네, 아무튼 그 기사와 그 다음에 그 기사를 쓴 그 food critic들이 그 팟캐스트에 나와서 직접 풀어낸 뒷이야기, 그 팟캐스트를 모아서 일단 그거를 위주로 첫 번째 이야기를 해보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저희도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유명한 사람이 왔다 갔다더라, 아니면 누가 추천했다더라, 미식가가 추천했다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거기 가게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미국에서도, 미국은 또 워낙 또 식당도 많고 하니까 특히 이 food critic, 이 음식 비평가들의 권력이 굉장히 세거든요.
음. 권력이. 음.
네, 그래서 굉장히 뭐 유명한, 제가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피트 웰스처럼 뉴욕타임즈 이제 food critic을 되게 오래 했던 이런 사람들이 뭐 진짜 칭찬하고 아니면은 이제 비판하고에 따라서 레스토랑이 진짜 휘청할 정도로, 그래서 그런 이제 food critic의 세계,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희도 뭐 여행을 많이 하잖아요.
어. 음. 네.
그랬을 때 저희가 맛집을 어떻게 찾는지 <laughs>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얘기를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미국을 알아가는 시간 아메리카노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체 공개로 들으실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뒷부분의 내용은 서브스택에서 프린스턴에서 온 편지를 유료 구독해주시면 마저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